몇 달 만이야? 남쪽 사람!
얘를 제일 오랜만에 봐 지금.
나 그때 이후로 처음 봐.
언제? 내려가기 전에 봐.
그래.
어색해.
아, 바람 무슨 일? 어우, 비 점점 많이 오네.
비가 너무 많이 온다.
어디?
어딨냐면
너무 예쁘다 밖에.
동기들이랑 공구했어요.
왜 웃냐? 왜 웃으세요?
자, 얘들아, 손에 조금씩 이거를 들자.
아니면 제가 그냥 치울게요.
나 아직도 부었다 얼굴.
나도야.
니네 원샷에 잘 안 들어오는 거 알아?
왜냐면 너네 얼굴이 아래기 때문이지.
배고파?
배고파 죽겠어. 20마리에다가 이거 6개
아니, 6개 안 안 먹어? 나 계란밥 안 먹어도 돼.
개쩔어.
너무 좋아 보여.
반대편 문 열고.
따라란.
오. 슬리퍼. 침대가 장난 아닌데?
대박이다.
와, 대박.
진짜 여기 약간 호캉스 온 것 같은데?
대박이다. 난 믿고 놨어.
야, 얘들아, 여기 왜 이렇게 좋아?
아니, 여기 아메리칸 야, 여기 미친.
방이 이렇게
한나의 드림 하우스인가요 혹시? 주방?
나의 드림 하우스예요.
팀 소개 좀 해줘.
저희는 하나, 둘, 셋. 정팀!
정팀! 청팀이라고요?
정!
우리는 백바지.
백바지!
우리 차례야?
어. 우리 뭘?
토끼! 이렇게 이거 보여줘야 돼.
그 있었어.
시작해! 토끼! 토끼! 크로스!
우리 하나 가질게.
너네 하나 가지고
나머지 하나 누가 가질래? 우리 목표는 일찍 들어오기야.
우리는 오래 걸릴 것 같아, 가영아.
그러면 너네가 가져가.
아니야.
근데 하나가 있어서.
하나가 있어서.
아니 왜 나 왜?
입장. <laughs> 진짜 대박이다. 안 돼.
힘들어. 자, 오늘은 비가 오는 날인데 친구들과 지금 깜짝으로 서프라이즈 선물을 고르는 미션을 수행 중입니다. 저는 이게 백이 아니라 바로 그 선물이죠.
오, 너무 예쁘네요.
그쵸?
자, 다음.
정한나.
한나.
자, 얘들아 말해줘. 호랑이, 오리, 상어, 코끼리, 곰, 공룡, 곰, 고양이. 곰 한나?
곰하나도 뿔이 있어.
꿀이 있어?
어, 없는 애들도 있어.
우와.
이제 앞으로 두 개만 두 개씩 있어.
귀여워.
근데 그거 뭔지 말 안 해줄 거야. 잠깐만, 다람쥐도 한 번만 붙일게.
귀여워.
나한테 붙일 거야?
아니, 가영이. 가영아, 너 여기다가 붙여줄게.
그래.
자, 다음.
아, 이거 귀여워.
그러면은 은진이는 고양이고 현주가 약간 어, 병아리 같아.
그치. 그치.
어. 아쉽게도 너네 둘 다 하나씩밖에 못해. 슬퍼하지 마. 이거 다 같이 모여서 사진 찍자. 당연하지. 어때?
야, 짱 같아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괜찮아. 들어가, 들어가. 괜찮아. 미친 거 아니야, 쟤는?
여기서 이기는 사람
여기 앉아서 관전하자.
좋아.
설거지.
내 따는 거야?
내 따는 거야?
너 설거지 하고 싶어?
아니.
그러면.
아, 설거지 가자.
설거지 우리가 하자.
어, 우리 설거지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아니지. 개인전으로 넣는 거 아니야?
아니지, 1등이었으면 내가 이기는 거야.
저희는 선물을 사왔습니다.
어, 1, 2, 3, 4, 5, 6 해가지고 제비 뽑기로 보지 마.
너 거구나.
아, 내 건지 몰라야 돼?
아니,
희원아.
바꾸기 할 때.
바꾸고 싶은 사람끼리 손 해가지고 하던지 아니면은 간단히 넘어가던지 아니면 뭐가 좋아?
그래.
빨리 선물을 개봉하고 싶은
그러면 이거 한 판
아니야.
은지원 씨.
하고.
달무티로 왕부터 골라가는 거야.
어?
어?
잠깐만, 괜찮은데?
차라리 그게 야, 낫다.
어차피 자기 건지 모르잖아. 달무티 어딨어?
이 정도 사이즈는 킹인가?
가위가위보! 가위가위보! Yes!
와.
3등!
4 하나. 4 하나. 12 둘.
우와!
미안. 11 둘.
괜찮아.
없어? 12 셋. 있어 없어?
야, 무슨 포커 치듯이.
없어? 5 하나. 4 하나.
11등. 감사합니다.
우리가 나가자. 그래, 나가자, 나가자. 자, 선물 고르는 시간입니다.
아, 나 예쁜 봉투를 선택할래.
그래. 현주 골라.
아니, 보지 마!
아, 너무 어렵네. 전 이걸 골라도 될까요?
네. 나는 이거를 한번 골라볼게.
오케이.
나는 나의 파트너.
겠네. 아, 이거 참. 아, 야, 잘 샀다.
어, 한나 거.
야, 이게 뭐야? 아. 아니야. 신혼이라면 실용성이네, 약간.
와, 진짜 예쁘다.
현주라면 내가 기대가 돼.
진짜?
와, 좋아, 좋아, 좋아.
비누야, 비누야. 예은이 거야.
아!
오!
잘 자랐으면 좋겠다. 아, 좋아.
얘들아, 이거 어때?
야, 트리트먼트 최고야.
와, 좋아.
왜?
애플워치 미쳤다. 야, 미쳤네.
너라면 키워줄 것 같아서.
입술색 한번 확인해도 돼요?
내 선물이 입술이 색이 하나도 없는데?
잠깐만, 입술이
너네 포장지는 돈 낸 거야?
근데 바지 너무 웃기다.
다시 갈아입고 올래?
3, 2, 1.
어이구, 어이구,
뭐야, <laughs> 연사야?
연사야?
이거 이게 몇 개월을 기다렸냐?
연사.
예.
따라라라따.
와, 저기다 한번 비춰주세요.
뭐야? 따라.
아, 뭐야?
얘네 뭐야?
어디다요?
정답 김가영.
김가영인데?
정답.
어? 희원이 아니야?
예은이.
예은이.
혹시 나? 그래서 봐도 주인을 알 수 있는.
아니
한나. 야, 누가 봐도 한나. 우리가 생각하는 너의 이미지야.
예쁘다. 맞아.
너무 예뻐.
이렇다고? 내 이미지가?
봐봐.
이제 희원이가 자기 거. 나! 닮았어요.
야, 진짜 희원이다.
그래.
응.
근데 여기가 조금 강릉에
여기가
가자.
있는 거죠.
너 이거 뭐야?
나.
야, 왜 엉덩이 때려?
맞아라.
개나.
뭐야? 머리 말려야 돼?
하나, 둘, 셋.
영가야. 우리의 사랑을 받아.
예은이가 머리 말려주는 줄 알았거든.
왜 못했지? 머리 가려버려.
자, 세수 시작합니다.
네? 아, 제가 할게요.
아니에요. 다 시켜서 해보세요.
아니, 이거 제가 해줄게요. 자,
아니요, 제가. 선생님, 제가 할게요. 제가 할게요.
길 잃어버리면 안 돼.
내가 널 끌고 가는 거 아닐까?
아니.
봐봐, 알리올리오 맛있겠다. 너는 알리올리오 먹으면 말해.
먹고 싶어.
줄게.
잘라주세요. 360도 캠. 고마워. 지하철 지나친 기분이 어떠시죠?
피곤해서
어떻게 아셨죠?
한나가.
예은아, 가방 들어줄까? 힘들었나요?
뭐 먹을 건데? 어머, 나 눈 감고 있었는데 찍고 있었네.
뭐 그러면 <laughs> 귀여워.
진짜 마지막까지 잘 먹네. 아니, 입을 걸 찍을 거냐.